감사합니다. 추우시죠? 예, 그래서 이렇게 날이 추운데 예, 많은 시민 여러분, 동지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마 앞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짧게 짧게 잘 한 것 같아요. 너무 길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은데 어떻게 엑기스만 뽑아서 꼭 할 말씀만 드릴까 아, 걱정이 앞섭니다만은 그렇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제가 종로에 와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기 시작한 것은 작년 구월입니다. 아, 지금 저는 창신 삼 동에 살고 있습니다. 아, 왜 창신동에 왔는가? 아, 종로에는 동부도 있고 중부도 있고 서부도 있고 한옥마을도 있고 아주 고급 주택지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여러 군데가 있는데 제가 왜 창신동에 와서 살고 있는가? 아, 여러 곳이 후보지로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서 추천하는 분들이 계셨는데 역시 민주당의, 민주당 출신의 국회의원이 되고자 한다면 서민들이 주로 살고 있는 곳에서 함께 사는 것이 옳다. 그래야 서민들의 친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창신동을 선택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곳 창신동은 대표적인 서민 밀집 지역입니다. 제가 이곳에 와서 육 개월여 함께 지내면서 이곳 창신동의 주민들은 저의 형제이고 저의 조카이고 아들이고 딸이고 어머님이고 아버님이라고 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곳에 계시는 분들은 모두가 제가 어릴 때 생활한 것 같은 그런 과정을 거쳤고 지금도 힘들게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종로구에 두 곳에 쪽방촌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직접 그곳에 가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서울에 다섯 개의 쪽방촌이 있는데 그 중에 두 개가 종로구에 있습니다. 좀 신기하지 않습니까?
종로구에 어떻게 에, 서울의 다섯 곳 중에 두 곳에 쪽방촌이 있는가. 이것은 종로가 어떤 곳인가 하는 것을 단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저 낙원동 근처에 있는 종로 쪽방촌과 이곳 동대문 쪽방촌인데 제가 다 들어가 봤습니다. 같이 들어가서 대화도 해보고 어, 주무시는데 생활하는 데도 다 보고 어떤 집은 그냥 한 집에 한 열대 가구가 아, 지내는 곳. 낮에도 또 어, 막걸리를 드시는 분, 또 티비도 제대로 없는 분, 이런 분 다 제가 겪어봤는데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곳을 처음 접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저에게는 그렇게 낯설지가 않았습니다. 아, 그러나 신기한 것은 아직도 이렇게 열악한 곳이 있구나 하는 것과 종로에 이렇게 두 군데나 있구나 하는 아, 그런 생각을 했는데, 사실 저는 대학도 나오고 미국에 가서 유학도 하고 대학원도 나와서 박사도 받았습니다만은 저는 그런 곳에서 성장을 한 사람입니다. 제가 정식 중학교를 다니지 못했습니다. 제 선거 공보를 보시면 고입 검정고시를 보았다, 검정고시를 합격했다 하는 것이 나옵니다. 저는 정식 중학교를 다니지 못하고 고등공민학교를 나와서 검정고시를 보아서 고등학교에 간 사람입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세 개를 다녔습니다. 동네에 있는 고등학교를 다니다가 취직을 하려고 공업고등학교에 갔다가 거기서 또 좀 깨어서 아, 내가 대학을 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또 인문학교로 전학을 가서 고등학교를 세 개를 다녔습니다. 저의 이런 어, 성장 과정은 창신동에 계시는 어느 누구와도 하고 우리 창신동의 주민들이 성장해온 것, 겪고 있는 고통 이런 것 저는 말씀 한마디만 들어도 금방 알아챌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장황하게 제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성장했는가를 말씀드리는 것은, 저는 창신 숭인 지역의 서민들의 친구가 되고자 종로에 왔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역의 주민들은 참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밤길도 혼자 가면 무섭고 힘듭니다. 그런데 친구와 함께 가면 무섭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우 어려운 일도 동료가 있고 친구가 있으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창신동의 서민들이 겪고 있는 애환과 어려움과 고통을 함께 나누고 기쁠 때도 함께하고 즐거울 때도 함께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창신 숭인 지역에 그리고 종로구의 쪽방촌에 어렵고 힘들고 배고프고 걱정이 많은 이런 서민들과 함께 고통을 나누고 즐거움을 나누는 친구가 되기 위해서 종로에 왔습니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서민들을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서민들과 함께 항상 같이 걱정하고 그들의 문제를 함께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그들의 고통을 나의 고통으로, 그들의 문제를 나의 문제로 생각, 생각하고 항상 함께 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 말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곳에는 우리 종로에는 사천여 개의 작은 봉제 공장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 사천여 개의 작은 봉제 공장들이 대단히 소중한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서 일하는 아마 근로자가 만 명은 넘을 것입니다. 중구에도 많이 있고 성북구에도 많이 있고 동대문에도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우리가 보기에는 그저 몇 사람이 가내 수공업 수준의 작은 공장들을 운영하고 있지만 이분들의 뒷받침이 있기 때문에 청하시장도 있는 것이고 동대문시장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일해서 먹고 살고 아이를 가르치고 그런 곳이 삶의 터전입니다. 만약에 이 삶의 터전이 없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들이 저 경기도로 다 내몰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그것은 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중구의 정호준 후보와 또 성북의 유승희 후보, 그리고 이곳에 전순옥 우리 비례대표 후보와 함께 강북 패션벨트 공약을 만들어서 국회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힘들고 깨끗하지 못하고 어려운 이런 첨지 산업으로 불릴 수 있는 이런 봉제, 패션 봉제 산업을 패션 산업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좀 더 좋은 여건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고 이 창신 숭인 지역을 대한민국의 패션의 중심지로 만들겠다 하는 공약을 만들어서 발표하였습니다. 앞으로 창신 숭인 지역의 봉제 패션 산업, 또 종로의 귀금속 산업을 잘 가꾸고 발전시켜서 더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먹고 살고 더 많은 사람들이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꼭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드립니다. 그것이 종로 경제를 활기차게 만들고 활성화시키고 종로가 두고두고 잘 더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함께 할 수 있는 곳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노력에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지역 현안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 창신 숭인 지역뿐만 아니라 서울은 전체적으로 사 년 전에 뉴타운 광풍이 불었습니다. 그 당시에 한나라당 후보들은 총선거에 승리하기 위해서 뉴타운이라고 하는 새로운 기획을, 기획상품을 만들어서 시민들에게 내놓았습니다. 그 뉴타운을 추진하면 모든 서민들이 갑자기 부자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홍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민들이 거기에 박수를 보내고 또 표도 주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사십팔 개 선거구에서 민주당은 전멸을 하고 한나라당이 사십일 석을 차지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그야말로 선거용 공약이었다고 하는 것이 백일하에 저는 하지 않았습니다. 원래 그들이 보여주었던 청사진 그대로 실천된 것이 있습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오히려 이곳 주민들은 재산권도 행사하지 못하고 나의 앞으로의 자산이, 나의 재산이, 집이 어떻게 될까? 또 과연 나는 아파트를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 전전긍긍하면서 어려운 세월을 보내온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 뉴타운은 한나라당 서울시장과 한나라당 국회의원과 한나라당 구청장이 합작해서 만들어 내놓은 합작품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당시에는 이곳 창신숭인 지역에서도 많은 주민들이 찬성을 하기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서울에 부동산 투기 바람이 불어서 갑자기 집값도 올라가고 그, 그들이 보여주는 청사진이 그럴듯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제대로 검증되지도 않았고 또 지내놓고 보니까 그것은 그야말로 뜬구름 잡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러나 그 뉴타운 재개발 재건축과 관련해서 이런저런 행정행위가 일어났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것이 과연 절차적인 정당성이 있는가, 적법한가에 대해서 주민들이 걱정을 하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서울시장과 종로구청장과 또 이 지역 국회의원이 머리를 맞대고 어떤 것이 주민들을 위한 길인가, 그 계산의 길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행히 과거에 시장과 구청장과 국회의원이 한나라당이 모두 책임을 지고 뉴타운을 추진했는데, 지금 종로구청장과 서울시장은 이 문제에 대해서 한나라당 시장이나 구청장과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주통합당의 국회의원 후보인 저도 과거에 한나라당 국회의원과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약집에 창신 지역의 뉴타운은 전면 재검토를 해야 된다, 이렇게 분명하게 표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면 재검토는 불가피합니다. 지금 사 년 전과 상황이 매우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 현 시점에서 과연 이 안이 실현 가능성이 있는가, 주민에게 믿음을 줄 수 있는가, 주민들이 지금도 찬성하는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 문제에 대해서 따져보지 않으면 안 된다. 제 판단은 원래의 안대로는 추진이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창신 투기 지역에는 열네 개 구역이 있는데 구역마다 상황은 조금씩 다르지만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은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서울시장과 종로구청장과 제가 만약에 주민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는다면 모두 민주당 출신들이고 생각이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세 사람은 모두 서민들의 편입니다. 제가 서민의 친구가 되기 위해서 결코 배신하지 않겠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깊은 토론과 검토와 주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는 노력을 통해서 재산권 행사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허황된 뜬구름 잡는 그런 상황이 지속되지 않도록 저 정세균이 분명하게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제가 여러 번 간담회도 가졌고 또 공약집에도 분명하게 창신 숭인 뉴타운은 전면 재검토다. 다시 말해서 원안과는 거리가 멀다 하는 것을 분명히 해드렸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 오해가 없으시기 바라고요. 그 모 일간지에서 어, 정세균이 삼 년 전에는 이 재개발 재건축에 반대하는 입장을 분명하게 당대표로서 했는데 이게 입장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오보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어, 법률적으로 대응을 할 준비가 되어 있어서 그 사람들이 무언가 의도를 가지고 오보를 한 게 아니냐. 이 지금 국회의원으로 출마해 있는 모 후보가 그 언론사 출신입니다. 그래서 혹시 그들 간에 무슨 모종의 음모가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도 있습니다만 거기에 대해서는 증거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런 주장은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그것은 완벽한 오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아마 며칠 후면 선거 공보, 홍보물이 가정으로 배달될 것입니다. 거기에서 숭인과 창신지역에 대해서 전면 재검토 하겠다고 하는 것이 분명히 나와 있다고 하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날이 너무 춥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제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저는 정말 꼭 종로를 위해서 일하고 싶습니다. 아, 만약에 그런 기회가 주어지면 정말 영광스럽고 큰 보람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국회에서도 중요한 일을 해왔고 당에서도 당 대표까지 하면서 선거에서도 승리했고 또 과거 지역구에서도 지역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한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능력을 검증받았습니다. 이렇게 자부합니다. 또한 종로의 자존심에 걸맞는 도덕성을 확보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저는 정통성도 있습니다. 이렇게 능력과 도덕성과 정통성을 검증받은 저 정세균이 종로 구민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아서 종로의 일꾼으로 일하게 된다면 정말 혼신의 노력을 다해서 열정적으로 꼭 제대로 일을 잘 챙기는 좋은 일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민주통합당의 기호 이 번 정세균을 압도적으로 선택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호소해 마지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려야 되겠습니다. 앞서 우리 이성호 동지가 여러분들께 인사드렸죠. 그리고 또 우리 박대진 동지도 인사드렸고요. 또 황인준 위원장도 인사를 드렸습니다. 이제 우리 당내에 잠재적인 후보들이 다 저와 함께 하고 있고, 또 통합진보당도 단일화를 해서 함께 힘을 합쳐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우리 신복동 의원님, 정인훈 의원님, 또 안재영 의원님을 비롯해서 어, 또 물론 오필근 시의원도 마찬가지죠. 우리 종로의 일꾼들은 다 하나가 되어서 똘똘 뭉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우리 당의 고모님들 이 추운데 와서 떨고 계신데 고모님들을 비롯해서 협의회장님들, 여성회장님들, 청년 어, 위원장들, 그리고 당원 동지들이 이번에는 꼭 우리가 이겨야 되겠다라고 하는 일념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일주일 동안 과거 어느 때보다도 더 열정적으로 그리고 혼신의 노력을 다해서 기필코 승리를 쟁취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힘차게 세 번만 그의 이름을 외쳐보겠습니다. 정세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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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신동 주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명박 정부 심판하고 민주통합당 기호이번 정세로 당선되어서 우리 창신이동 주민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으로 보답.